정보잖아요. 정보 스피치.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혹시 여러분 중에 이렇게 뭐 위내시경 해보신 분 손 들어봐요. 위내시경 해본, 위내시경 해본 사람 많죠? 그러면 장내시경 해본 사람 손 들어봐요. 장내시경. 예, 내장, 아, 대장 내시경. 이게 참고로, 이렇게 저는 대장 내시경을 안 합니다. 근데 대장 내시경을 안 하는데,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뭐 대변 검사 이런 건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해주는 거니까 그건 얼마든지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위내시경은 해요. 위내시경 할 때 저는 수면 내시경을 안 합니다. 그냥 그대로 제가 의사하고 같이 제가 화면을 같이 보면서, 저도 의사하고 같이 화면을 같이 보면서 위내시경을 해요. 사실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근데 저는 장군 스피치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고통을 느껴봐야, 제가 고통을 느껴봐야, 아, 정말로 내가 몸이 아프면 이보다 더 큰 고통이 있겠구나 싶어서 내가 이제 건강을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걸 느끼기 위해서 저는 그냥 수면 내시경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내시경을 합니다. 그리고 장 내시경은 제가 이렇게 아까 그냥 내시경, 위내시경도 하는데 장 내시경은 훨씬 쉬우니까 더 할 수 있겠죠. 근데 안 합니다. 왜? Why? 왜 제가 안 하냐면 저는 대신에 장 청소를 합니다. 장 청소. 이게 우리 이렇게 장의 구조를 보면 장은, 그죠? 제가 오늘 좋은 정보를 얘기해 드리는데 이 장은 굉장히 이렇게 아주 지저분한, 몸속에 지저분한 찌꺼기를, 그죠? 찌꺼기를 배출하는 장소가 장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피부가 정말로 깨끗하고 정말, 그죠? 아이들 막 얼굴에 붉은 빛을 띠고 하죠. 장이 깨끗했습니다. 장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을 깨끗하게 하면 다른 거 뭐 화장품 이렇게 뭐 많이 안 발라도 돼요. 딱 기본적인 스킨 로션만 딱 발라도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 그러려면 장 청소를 해야 돼요. 장 청소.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이렇게 한 일 리터짜리 병에다가 물을 넣고 거기다가 소금을 한 스푼 정도, 소금을 한 스푼. 그러니까 이제 그 소금은 내 몸속에 들어가도 내가 먹을 수도 있는 소금이라 해요. 그게 구운 소금. 구운 소금 몸에도 좋잖아요. 그죠? 구운 소금 넣어서 흔들었다가 저녁에, 저녁에 한 여덟, 한 여덟 시간, 여덟 시 이후에는 아무, 예, 여덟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말고 있다가 새벽에 아침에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쯤 되면 이제 어차피 여덟, 아침에 일어나면 혹시 나는 아침에 일어나도 나는 뭐 화장실에 안 간다 하시는 분 손 들어봐요. 매일 아침 안 간다. 그러면 병, 병이 <laughs> 있는 겁니다. 매일 아침, 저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화장실에 갑니다. 이제 그게 이제 그게 몸이 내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죠. 그래서 아침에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쯤 되면 일어나면 이제 화장실에 갈 때, 가기 전에, 화장실에 가기 전에 이제 아까 그 물을 다 마십니다. 이 보통 물은, 보통 물은 이렇게 그, 그냥 다 이게 일 리터 마시기 어려워요. 맹물은 잘 안 들어갑니다. 근데 소금물이기 때문에 들어가요. 그래서 한 십 분, 이십 분에 걸쳐서 이렇게 컵에 따라서 계속 마시면 그 다음에 한 오 분, 십 분쯤 딱 있으면 이제 소식이 와요. 그게 이제 대장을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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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러면 그걸 처음 하시는 분은, 처음 하시는 분은 일 년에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하시면 돼요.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하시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습관이 되면 일 년에 한 번씩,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 아까 우리 이제 우리 재훈 씨가 이렇게 정치 얘기 뭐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이 저는